안녕하세요.
오늘은 세수의 합이 같도록 일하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바로 예를 들어 여기다 10을 놓고 그리고 6 놓고 2 주세요. 2를 넣으면은 18이 나오죠? 이렇게 똑같이 여기도 이렇게 일직선으로 해서 18이 나오도록 합니다. 정말하죠? 빨리 해보세요. 네.
11.
볼게요.
이건 10이 아니라 9입니다.
13이니까 그러면 13이니까 여기다 5를 놓으면은 18이 나오겠죠?
그리고 여기에다 9를 더하면 20이 나오니까
9를 9를 넣으면 안 되고
여기에다 9를 놔주면 14가 나옵니다.
4가 나오고요.
그러면 여기에다 4를 이렇게 18이 자, 일직선만 이렇게 더할 수 있고요.
4를 놓으면은 18이 됩니다. 네.
그리고 1부터 11까지 쓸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1부터 11까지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마지막 한 번 더.
1부터 11까지. 자, 그러면 저희 힌트를 어떻게 준 것 같으니
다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게임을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Say goodbye!
안녕하세요. 저희가 소개할 수학 체험은 덧셈식 완성하기입니다.
덧셈식 완성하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판과 1부터 9까지 써져 있는 숫자컵 9개가 필요합니다.
덧셈식 완성하기를 하는 방법 첫 번째, 숫자컵을 덧셈식 완성하기 판에 3, 4개 정도 이렇게 놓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3, 4개를 올린 이 숫자판을 다시 한번 식이 알맞게 고쳐주세요.
식이 알맞지 않게 할게요, 저희는. 만약 이렇게 식이 잘못됐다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방법만 생각하신 겁니다.
여러분도 덧셈 완성하기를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친구들과 함께 하다 보면 시간이 빨리 갈 수 있어요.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짜증나. 막 이러면은 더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덧셈 완성하기 체험을 친구들과 함께 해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그럼
안녕. 바이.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할 수학체험 바로바로 정육각형의 한 번씩만입니다. 자, 그러면은 질문 있나요?
없어요.
네, 그럼 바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거 하는 방법 첫 번째, 이 포스트잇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포스트잇은 몇 장이 필요한가요?
이거 다 채우려면은 아마도 한 5개에서 6개 정도 필요할 거예요, 하나당.
그렇구만.
네, 그렇구만. 네, 그러면은 이렇게 다 채웠어요. 다 만약에 이렇게 다 채울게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에서 잘못된 점이 있어요. 정육각형이 이름을 한 번씩 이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얇은 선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2, 2, 1, 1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안 돼요.
정육각형에 똑같은 수가 두 번이나 들어갔어요. 한 번도 안 되는데 두 번이나.
자, 그러면은 이거 여러분들도 친구들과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질문이 있습니다.
뭐요? 네, 그러면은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할 수학놀이는 인접한 숫자와 닿지 않도록이라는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거기서 인접한이라는 말은 옆에 붙어있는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 2와 인접한 숫자는 1과 3입니다. 그리고 1하고 2를 여기다 놓았을 땐 또 5 같은 경우는 인접한 숫자가 4와 6이니까 이렇게 놨을 땐 한 칸은 띄어서 놓아야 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세요. 안녕히 계세요.